안녕하세요. 스물다섯 번째 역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통일신라의 말기에 나타나게 되는 후삼국의 성립 모습을 보고요. 호족의 모습, 그리고 새로운 사상이 유행하는 선종과 풍수지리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호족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중앙에서 권력을 잡고 있는 중앙 귀족과 반대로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지방에서 권력을 잡은 사람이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호족들은 지방에 성을 쌓습니다. 그리고 독자적으로 그들만의 군사력을 보유하기도 해요. 그러면서 스스로를 성주 또는 장군이라고 칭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방에서 그들의 권력을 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지방을 완전히 지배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통일신라는 더 이상 지방에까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힘이 없게 됩니다. 지방에 대한 통제력이 약화되자 호족이 성장하게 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일신라에서 불만이 많았던 세력이 있습니다. 바로 육두품인데요. 진골, 성골, 그 다음으로 높은 위치에 속하는 이 육두품. 이들은 자신들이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왕이 될 수 없는, 그리고 아주 높은 계급에는 관등을 가질 수 없는 이 한계 때문에 신라 사회에 불만이 많았어요. 그러면서 이 혼란한 통일신라 후기가 되자 신라 사회에 대한 비판의 모습을 드디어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두 세력은 지방에서 중앙에 대-, 대항한다는 의미에서 그들의 권력을 같이 공고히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호족 그리고 육두품이 연대한 세력이 그 다음에 나타나는 고려의 성장에 도움을 주게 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엔 호족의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렇게 지방에서 권력을 잡는 사람들은 어떤 유형의 사람들이 있었을까 하는 부분이에요. 지방의 토착 세력으로 촌주 출신들, 이 사람들이 호족으로 많이 되었고요. 중앙에서 탈락을 한 후에 지방으로 내려온 귀족들도 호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보고처럼 군사력을 가진 군진 세력들도 그들만의 지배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호족이 될 수 있었고요. 무역을 통해 성장한 해상 세력들도 돈이 많아지고 군사력을 보유했기 때문에 호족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초적, 적고적이라는 것도 이야기를 했었어요. 초적이라는 것은 지배, 지배층의 수탈에 저항을 하면서 반란을 일으킨 세력들인데요. 빨간 바지를 막 맞춰 입었던 사람들을 적고적이라고 불렀죠. 이런 반란 세력이라고 이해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이러한 세력들이 점점 힘이 강해지면서 호족이라고 불리는 지방 지배 세력이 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새로운 사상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통일신라 후기에 사회가 혼란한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믿을 곳이 필요했습니다. 더 이상 국가 정부를 믿지 못하고 자신들만의 믿음을 만들어 나갔던 거죠. 특히 지배층이 중요시 여겼던 교종과 다른 모습으로 민중들에게 다가갔던 선종이 있었는데요. 참선과 수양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게 되면 누구든지 부처가 될 수 있다는 사상을 가진 종교였어요. 이 종교가 통일신라 후기에 가면 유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땅의 모양이나 물의 흐름이 인간에게 영향을 준다는 풍수지리설이 이때부터 크게 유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도선에 의해서 보급이 되었는데요. 이 풍수지리설은 지금까지도 우리가 집을 선택하거나 이럴 때 큰 도움을 주는 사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후삼국이 성립하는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후삼국은 교과서 팔십칠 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신라는 이렇게 땅덩어리가 작아졌네요. 그리고 위에는 후고구려, 태봉의 모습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후백제의 모습이 있습니다. 먼저 세워진 것은 바로 후백제입니다. 견훤은 서남 해안을 지키는 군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견훤이 이 바로 호족 세력들의 지원을 받아서 무진주, 광주의 점, 그 지역을 점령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세력을 점점 더 키워서 지금의 전주의 수도로, 지금의 전주의 완산주라는 곳을 수도로 삼고 백제의 부흥을 내세우면서 후백제를 건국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후고구려입니다. 후고구려는 신라의 왕족 출신인 궁예가 세웠습니다. 송악을 수도로 해서 후고구려를 건국했는데요. 이때는 후백제가 세워진 일 년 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궁예는 송악에서 철원으로 수도를 옮기고 나라 이름도 태봉이라는 것으로 변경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태봉은 나라의 제도를 잘 정비하고 체제를 갖추면서 강원도, 충청도, 경기도, 황해도까지 이렇게 넓은 지역을 차지하게 되었고, 후 고구려는 고구려를 계승했다는 이름을 이어받았기 때문에 나중에 고려를 이어받았다고 하는, 고구려를 이어받았다고 하는 고려에도 이 후백제의 관제가 많이 사용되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스물다섯 번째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